안녕하세요, 김동근입니다. 저는 대금, 퉁소, 소금, 단소 이런 한국 관악기를 주로 다루고 있는 연주자고요. 밴드 고래야라는 팀에서 방금 얘기했던 악기들을 다루고 있는 멤버입니다. 그리고 그 악기들을 기반으로 한 관악 앙상블, 전 세계 한국 대나무 악기 앙상블 때바람 소리라는 밴드를 만들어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제가 혼자 또 활동하고 있는, 최근에 김동근류 퉁소산조를 <laughs> 발표한 김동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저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음악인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신해철, 돌아가신 <laughs> 신해철 형님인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제 워크맨을 <laughs> 항상 돌아가고 있던 그 테이프가 기억이 나고요. 꿈을 주었던 소년과 <laughs> 청년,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꿈을 주고 희망을 주었던 노래들을 불렀던 아티스트였거든요. 저보다 많이 아실 텐데 어쨌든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신해철입니다. 문화예술위원회가 하는 일은 사실 예술인들을 많이 도와주고 <laughs> 이렇게 좋은 걸 발굴해가지고 더 좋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시잖아요. 계속 그런 일을 열심히 해주셨으면 하고요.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해주셨으면 해요. 부지런하게 많이 찾아봐 주시고 또 많이 돌아다녀 주셔서 좋은 작품들 많이 봐주시고, 그래야지 이렇게 저희 같은 이렇게 <laughs> 나름 애쓰는 사람들에게 힘이 돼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도 많이 노력할 테니까 이렇게 찾아다녀 주시길 바랍니다. 네. 관련해서라기보다 제가 지원받았던 프로그램이 AYAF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거기서 해외 연수 겸 이렇게 해외에서 레슨을 받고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메인으로 썼던 퉁소라는 악기를 중국 연변의 퉁소 마을이라는 데서 이렇게 <laughs> 거기 선생님께 배울 기회가 됐었거든요. 그분이 지금 돌아가셨는데 그분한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 그리고 제 작품에 등장하는 금강산으로 봉덕이를 찾으러 가는 대목이 있는데, 제가 그때 금강산은 가지 못했지만 <laughs> 백두산에서 여러 자연현상들을 보면서 작품의 마지막 조각을 구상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문화예술위원회 분들 그때 정말 좋은 경험을 해주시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예술이란 기다림이다. 기다림인 것 같아요. 근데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잘 기다리느냐. 기다리다가 지쳐서 이렇게 중간에 관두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잖아요. 잘 기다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<laughs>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벌어서 지치지 않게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돈을 모은다던가, 아니면은 이렇게 친구들 많이 만나가지고 좋은 얘기를 많이 한다던가 그러면서 어쨌든 나의 시간을 기다리는 네, 그런 기다림인 것 같아요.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. 어쨌든 이 <laughs> 국가기관이잖아요. 잘 고여있지 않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 100년을 바라보시고 지금 50년 반 했으니까 시작이 반이잖아요. 이제 시작하는 기분으로 시작하는 예술인들부터 많이 돌봐주시고 이렇게 또 여러 <laughs> 시작하는 예술인들부터 많이 돌봐주시고 뭐 여러 종류의 예술인들 많이 이렇게 돌봐주시고 이렇게 빈틈없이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힘이 돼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